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TV서기입니다. 오늘같이 날씨 좋은 날에 낚시가 최고죠. 맛있는 물고기를 잡으면서 앞으로 무슨 콘텐츠를 찍어야 할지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 요즘 찍을 만한 콘텐츠가 없어서 고민인데, 잠깐만, 저 앞에 뭐가 보이는 것 같은데 저 뭐지? 저 초록빛깔은 뭘까요? 이쪽으로 오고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다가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누가 유리병을 분리수거 안 하고 함부로 바다에 던졌을까요? 허허허. 아니 근데 안에 무슨 쪽지 비슷한 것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뭐야, 글이 적혀 있습니다. 폐허가 된 학교 도서관 동쪽 밀실. 향수로 인해 한이 맺힌 그녀의 비명소리가 이승과 저승의 경계를 무너뜨리리. 이건 대체 뭔 개똑같은 소리야? 폐허가 된 학교라면 이 동네에서는 미스카 대학밖에 없거든요. 미스카 대학 중심에 도서관이 있기는 한데 거기를 뜻하는 것 같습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직접 가서 한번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미스카 대학교의 도서관 입구입니다. 동쪽이라고 했으니까 이쪽으로 가면 되겠죠? 근데 밀실이 대체 어디를 뜻하는 것일까요? 이쪽인가? 여기엔 별 특징이 될 만한 건 없고요. 잠깐만, 어디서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아, 저쪽 방에서 소리가 난다. 와, 저쪽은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데 한번 가볼까요? 와, 잠깐만, 와, 이런 곳도 있었구나. 와, 처음 와봅니다, 이런 곳은. 잠깐만, 저 앞에 책 무더기 속에 빛이 보입니다. 한번 다가가서 한번 살펴볼까요? 지금 눈앞에 책 한 권이 빛을 내고 있는데 책 제목이 전생의 일기, 당신의 전생을 체험하시오. 전생? 전생을 알려주는 책인가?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궁금하니까 책을 펼쳐보겠습니다. 나는 한때 잘 나가던 유명한 기생이었다. 모든 남자들이 내게 반했고 최고의 인기와 부를 누렸었다. 그러던 어느 날 생존마라고 불리는 4인방이 차례대로 나타나더니 나의 모든 것을 뺏어갔다. 나의 자존심, 나의 명예, 그리고 나의 목숨까지. 비록 지금은 죽은 몸이 되었으나 나의 분노는 그들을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나를 짓밟은 놈들을 모조리 찾아 복수할 것이다. 복수를 하기 위해 나의 피 묻은 부채를 다시 들어올렸는데, 그런데 왜 하필 사향사가 나오는 거냐고.
아우, 좀 맞아라 진짜. 아, 처음부터 뒷골 땡긴다 진짜. 아우. 아, 향수를 12번이나 빼야 돼. 아, 이제 2번 뺐다. 아우, 진짜 스트레스 받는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내가 요 몇 개월 사이에 부채를 좀 안 들었더니 이제 내가 만만해 보이나 보지? 응? 이것들이 동네 언니가 무서운지도 모르고. 자, 너 빨리 가버려 그냥. 자, 이제 한 대 때렸다. 아, 난 마음 먹었어. 오직 너만 팬다. 자, 이제 내 놈은 향수를 다 썼다. 흐흐흐. 이제 9번 남았다. 하, 말이 되냐 9번 진짜. 이럴 줄 알았으면 조커로 태어나지 왜 이쁜 쓰레기로 태어나가지고 이 고생이야. 자, 나는 니놈만큼은 절대로 보내지 않는다. 니놈이 쌍둥이인지 클론인지는 모르겠지만, 뭐야, 밑에 언제 왔어? 자, 이 큰 언니 내려가신다. 어딜 내 장난감에 손을 대! 이놈아, 어? 너도 언니 품에서 왜 벗어나려 그래? 자, 한 대 맞고. 아, 암세포도 암에 걸리게 하는 최후의 발악 정말 싫다. 자, 갈 거면 제발 곱게 좀 가라. 언니 지금 화병 나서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다. 자, 니놈도 죽고 싶어서 환장을 했구나. 자, 내려오면서 침착하게 한 대 딱 때려줘. 아, 하필 이때 향수. 자, 아우 진짜. 자, 침착하게 공격해서 제발 최후의 발악 없겠지 설마. 아, 미치겠다 진짜. 와, 한 것도 없는데 벌써 해독기가 3개나 돌아갔어 진짜. 그 와중에 얘는 아직도 안 쓰러졌어요. 어? 빨리 안 쓰러져? 빨리 죽어버려 임마. 아, 이제 한 명 잡았다. 와, 그 사이에 해독기 한 개 남았어. 어쩌면 좋냐 진짜. 내가 왜 인기가 없는지 알겠다. 사람들이 날 외면하는 이유가 있었어. 자, 발자국이 보이는데 2명 있다. 얼씨구 절씨구 아주 난리가 났어, 난리가 났어. 응? 차라리 그냥 향수 축제를 해라, 축제를 해. 자, 동시에 2개를 뺐고 향수를 또 쓰기 전에 이렇게 싸대기를 한번 날려준 다음에 우쭈쭈쭈 그렇게 빙글빙글 돌고 향수 쓰면 어쩔 건데, 응? 어쩔 건데. 자, 다시 돌아오겠죠? 다 뒤로 돌아오는데, 뭐야. 와, 저게 사람이야? 향수를 다시 안 썼어. 와, 이건 예상치 못했다. 오, 판자를 내리시겠다. 그렇다고 이 언니의 시야에서 벗어날 줄 알았님? 자, 뭐야. 이거 왜 안 맞았지? 자, 어쭈. 이 감히 니놈이 진짜. 아, 와, 내 과거의 흔적들을 모조리 지워야겠다. 이제 부끄러워서 고개를 못 들고 다니겠어. 아, 비록 난 죽은 몸이지만 죽은 몸도 꿈은 꾸거든요. 아, 오늘 밤에 진짜 향수가 나올 것 같아, 꿈속에서. 지금 몇 번을 빼는 거야. 지금 시간 너무 많이 뺏겨가지고 텔레포트를 타가지고 해독기를 견제해야겠어. 자, 어딨어. 아, 여기 있네. 네가 무사히, 응? 해독기를 돌릴 줄 알았지? 자, 니놈을 빨리 저승으로 보내주겠다. 자, 또 향수, 아, 저럴 줄 알았어. 만지지 마, 만지지 마, 만지지 말라고. 아우. 아니, 이게 웬 떡?
아, 잡기는 했는데 텔레포트가 없어. 아, 이거 무승부다 무승부. 아, 몇 번을 때렸는데 무승부라네 진짜. 아, 죽어서도 내 원하는 가시지가 않는구나. <laughs> 와, 무슨 이딴 이야기가 다 있어. 내 전생이 저렇게 무능력했다고? 와, 전생이나 지금이나 고통받는 인생은 여전하네. 아니야, 내 전생은 저렇게 비참할 수가 없어. 분명 전생에 관한 단서가 틀림없이 더 있을 거야. 책들을 살펴보면서 이 미스테리를 꼭 풀고야 말겠어.